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수근 본부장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다날이고요. 지금 다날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오늘도 다날 중요한 브리핑을 준비를 했고요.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빠르게 넘어가 보시면 다날은 제가 여기 지지 구간 블럭 표시 보이시죠? 여기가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왜냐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요 매물대에서도 거래량이 많이 분출이 됐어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가격을 끌어올린 구간이거든요. 오더블럭이라는 뜻이죠. 매수 매도가 많이 터진 구간이에요. 분출이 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격, 즉 조정에 대한 브레이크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진짜 마지막 저점 매수가 기회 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알에스아이라는 지표에서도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다가 하프라인까지 내려왔잖아요. 이게 추세 전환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근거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일목구름도 여기 얇은 구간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양운이 지속적으로 지켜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span line도 보이시죠? 지지 구간이 가깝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정확히 뭐 오천오백 원, 오천이백 원, 오천팔백 원 여기가 저점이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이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가면 되겠구나. 그런데 나는 저점 매수하기 싫어. 그냥 추세 전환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고 싶어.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제가 칠천백 원을 뚫고 여기 위에서 종가 시가, 즉 복마감이 나오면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보시면 여기 지금 칠천백 원 위에서 종가 시가 넘어온 게 없고 여기 십자 캔들도 만들어졌는데 고가를 뚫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세력 캔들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추세 전환을 알려주는 캔들이잖아요. 그래서 칠천백 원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확인 매매하고 싶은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칠천백 원에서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지지 구간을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단기 타점은 설명이 다 끝났는데 제가 어차피 영상과 그리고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급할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팔천 원, 구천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지지 구간이랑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일단은 오천팔백 원에서는 대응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범위를 조금만 잡아드릴게요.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 요 사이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라면 다날을 마이너스 보고 계시다면 이 구간에서는 이 차 매수 물타기 비중을 조금 잡아보셔야 된다. 이거를 설명을 드리고, 문제는 현금 비중이 없거나 지금 매수한 종목이 너무 많아서 다날만 대응하는 게 힘들어 이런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인 분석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할 건지 계획을 다 세워놨는데 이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다날이 지금 악재가 나와서 하락한 건지 상승에 대한 이슈 전망 호재는 또 뭐가 있는지 이거를 확인해 봐야겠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다날이 삼성월렛과 손을 잡았는데요.
삼성 월렛 머니 온라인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삼성페이 오프라인 결제 단독 제공에 이어서 삼성 월렛 머니 온라인 결제 최초 제공이라는 쾌거를 달성했는데요. 그간에 축적한 운영 노하우, 결제 보안 인프라를 바탕으로 소비자와 온라인 가맹점 중간에서 안전하고 편리한 결제 가구 역할을 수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용자가 천팔백만 명이라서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요. 올해 국내 일평균 선불 서비스 이용 규모가 사상 최초로 일조 원도 넘어서면서 빠른 성장세까지 가능하게 될 것이다. 지금 다날이 이렇게 결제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 시장을 선점하려는 목적은 결국에는 디지털 화폐로 전환이 될 것이다. 미래 시장을 독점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미 해외 카드 업체들은 디지털 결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입도 하고 있어요. 글로벌 결제 대기업 비자가 자사 결제 네트워크에서 네 개의 신규 스테이블 코인, 네 개의 블록체인에 걸쳐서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벌써 스테이블 코인 결제의 월간 거래량이 연환산 기준 이십오억 달러, 원화로 삼조 오천칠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어마무시한 금액이 나오고 있고요. 마스터카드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국내 가상화폐 결제 상표를 출원했는데요. 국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을 했죠. 이미 해외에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 사업을 하고 있는 만큼 한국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맞춰서 관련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국내 카드 업계들 뭐 하겠어요? 가만히 있지 않죠. 디지털 결제의 흐름을 따라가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카드 도입을 준비하고 있고요. 정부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 및 도입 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는 국내 결제 시장의 패러다임 전환을 예고를 하는데요. 결제 네트워크의 구조가 바뀌는 순간 시장 우위도 순식간에 재편될 수가 있어요. 오 등이 일 등 되고 일 등이 육 등 되고 이렇게 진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드 업계들이 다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날은 이미 서클과 빅딜을 맺었는데요. 서클의 유에스디씨 관련 onboarding 테스트를 국내 기업 최초로 통과했고요. 서클이 다날의 지분 투자도 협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스테이블 코인 시장 열리게 되면 다날이 선두주자에 서게 될 것이다. 장기적인 전망에서는 너무나 좋죠. 그래서 제가 지지 구간 잡아드리고 분할 매수 구간 마지막 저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라인까지 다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손절할 필요 없다, 결국에 상승한다, 걱정하지 마셔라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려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국내 금리 인하까지 증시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전망인데요. 현재 경제 지표들도 불안정하게 나오면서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역시 십이월 금리 인하 무조건 해야 된다 연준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공개 저격까지 남겼죠. 이게 지금 당장 금리 인하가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장의 방향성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십이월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나오게 될 테니 그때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과 방향성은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현재 제이피모건은 코스피 지수가 일 년 안에 육천 피까지도 상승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코스피가 정말로 오천 피, 육천 피까지 상승하게 된다면 대장주가 분명히 탄생을 하게 됩니다. 상승을 주도하는, 이끌어내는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뜻이죠. 현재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 미래 먹거리까지 종합적으로 본다면 바이오, 로봇, 인공지능, 방산 등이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텐배거를 뛰어넘어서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강세 종목들, 대장주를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잘못 생각하시는 게 기술적인 매매보다 정보 매매가 훨씬 쉽습니다. 정보 매매는 정해진 일정대로 매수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매수의 난이도가 너무나 쉽고요. 정보 매매의 특성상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연상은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이만 퍼센트, 한미반도체 팔천 퍼센트, 현대로템 천 퍼센트 기본 열 배 상승이 시작이죠. 오늘 준비한 대박 종목은 현재 기관 주도로 이티에프 승인을 준비 중인 상황이고요. 벌써 올해 조단위 금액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백만 원만 준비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지금 보여드리는 팔천 퍼센트, 이만 퍼센트 더 높은 수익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로 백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는 수천에서 수억 원이 될 수가 있는 기회입니다. 왜냐면 오늘 준비한 종목의 재료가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이죠. 자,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전부 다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죠. 실제로 수백만 원 투자했던 분들께서 이십억대 부자 강남 아파트를 구매했고 현명한 투자자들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이시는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거예요. 두 번 다시는 이러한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세 가지 종목들의 공통적인 정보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에코프로 누구나 다 아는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퍼센트 상승이 터졌고요. 많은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줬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바닥에서 매수를 했더라도 고점까지 끌고 간다는 게 불가능한 수준이죠. 한미반도체도 역시나 세계 최초 피엘씨씨 개발에 성공하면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이슈가 터졌을 때는 수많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의 힘이 얼마나 센 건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중간에 익절을 안 하고 최고점에서 익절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주식시장은 고도화된 정보화 싸움이 될 것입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제대로 된 정보들을 알고 나서 매매를 하느냐, 여기서 우리의 수익률이 결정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미 지나간 종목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오늘 제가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역시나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 이러한 것이고, 이 종목을 매수하느냐 안 하느냐 결국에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금 당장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대박 수익을 가져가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이 바뀌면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주식 종목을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이 바뀌면서 주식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하는 건 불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대박 종목 확인하셔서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대박 종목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대박 딱 두 글자만 보내주셔야 대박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이번 대박 종목은 현재 최대 주주의 정보와 보유량, 세계 최초 타이틀이 포함된 엄청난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 선반영 당연히 안 됐고 지금 바닥권에서 빌빌 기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아무런 조건 없이 대박 종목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종목 확인하신 다음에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